비상홍 영어 1 3과 본문 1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uman beings, 인간들은요. 자, 우리 are capable of, 자, 우리 be capable of 다음에 명사 나오면 명사의 능력이 있다죠. 자, 그렇게 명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ing 붙은 겁니다. 무엇하는 것. 자, 무엇할 능력이 있냐면요. doing amazing things. 자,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뭘 통해서요? 스포츠를 통해서요. 아, 인간들은 스포츠를 통해서 놀라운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무엇할 능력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여기 중요한데 여기 별표 치시고요. 자, 우리 look at 하면 여기 보다죠, 보다. 우리 보다라는 것은 지각동사잖아요. 자, 지각동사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무엇 하는 걸 보다가 아니라, 자, 우리 누가 무엇 하는 걸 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나올 수도 있고요. 동사에 ing 붙여서 나올 수도 있고 pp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누가 무엇 하는 걸, 혹은 무엇 하고 있는 걸, 혹은 무엇 되는 걸 지각하다. 이렇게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동사 하는 걸 보다, 동사 하고 있는 걸 보다, pp 되는 걸 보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ing 나왔죠? 그랬을 때 이 스프린터가 뭐 하고 있는 걸 봐요? 자, 우리 field 하면 여기서 경기장인데 경기장을 가로지르고 있는 것이죠. running through, 가로지르다. 이 경기장을 가로지르고 있는 것 혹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자, 얘가 이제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는 또 누가 무엇 하고 있는 것을 봅니까? 베이스볼이 무엇 하고 있는 걸 보세요. Flying into the catcher's glove. 캐쳐하면 포수잖아요. 이 포수의 글러브로 날아가고 있는 것. 역시나 여기도 무엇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지각동사의 병렬이 쓰인 거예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지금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로는 달리기 선수가 경기장을 가로지르고 있는 것을 보아라. 혹은 야구공이 이 포수의 글러브로 날아가고 있는 것을 보아라. 이렇게 두 가지가 무엇하는 걸 보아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the precision and power they show. 자, 이 정확성과요. 그리고 힘이죠. 얘가 이제 주어인데, 자, 누가 무엇하느냐? 그들이 보여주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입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정확성과 힘이 seem like, 무엇처럼 보입니까? 마법처럼 보이다 이거죠. 마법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요. 자, 그러나 whatever we do on earth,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죠. 자, 요거 별표 치시고요. 요 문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whatever라는 것은요, 우리 what이랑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what we do on earth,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What은 사실 우리 관계사 what은요, the thing이죠. The thing that이잖아요. The thing that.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합니다. 무엇에다가? 지구에다가. 우리가 지구에다가 하는 것이 되겠죠. What은요. 그런데 whatever가 관계사로 쓰면 얘는 그냥 the thing이 아니라 anything that이에요. Anything that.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Anything that 하면은 우리가 지구에다가 하는 그 무엇이든지 동사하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중요해요. What과 비교하시면은 이해가 편합니다. What은 그냥 주어가 동사하는 것. 얘는 주어가 동사하는 그 무엇이든지. 이해되시죠? 우리가 지구에다가 하는 무엇이든지는 is governed by. 자, 우리 govern 하면 이게 지배, 통치 이런 뜻이죠. 그랬을 때 the rules of nature, 자연의 어떤 법칙이죠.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가 지구에다 하는 모든 것들이 자연의 법칙을 받고요. In fact, 사실 science can explain, 과학이 많은 것을 a lot, 많이 무엇에 관해서 the magic in sports, 스포츠에서의 어떤 magic, 이 매직에 대해서 많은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다. 과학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그랬을 때 첫 번째로 how fast, 얼마나 빨리 누가 무엇 할 수 있을지 이렇게 될 텐데요. 자, 얼마나 빨리 can a human, 인간이 run 100 meters, 100m를 달릴 수 있을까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우사인 볼트는요. 이 우사인 볼트가 누구예요? 이 자메이카의 스프린터인데 이 사람이 broke the world record, 세계 기록을 깼습니다. For the 100 meter sprint. 2009년에 100m 스프린트를요. 그런데 자, clocking a time of 8.5, 9.58 seconds 이렇게 됐네요. 자, 그랬을 때 무엇 하면서 이렇게 나왔죠. 자, 그랬을 때 우리 clock a time. 자, 우리 clock a time라고 하면은 기록을 내다라는 뜻이에요.
동사로 clock 자체가 기록을 내다. 자, 분사구문이죠. 무엇 하면서, 자, 그랬을 때 9.58초라는 시간이죠. 이 9.58초라는 시간을 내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9.58초라는 시간을 내면서 2009년에 100m 기록을 깬 거죠. Animals like the adult cheetah. 자, 성인 치타와 같은 동물들이, 우리 like는 무엇 같은이잖아요. 어른 치타와 같은 동물이 can run, 달릴 수 있습니다. 100 meters, 100m를 in about 6 seconds, 9초 정도예요. 우리 about은 대략이죠. 그러니까 약 9초 정도에 달릴 수 있어요. So, what is the limit? 한계가 무엇일까? 무엇에 대해서요? 바로 how fast a human can run 100 meters. 자, 여기 중요하고요. 이 의문사절 여러분들 how 부사 주어 동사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얼마나 무엇하게 부사하게 주어가 동사 하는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의문사절. 그렇다면은 얼마나 빨리, 이거 fast 하면 빨리죠. 부사예요. 얼마나 빨리 인간이 100m를 달릴 수 있는지, 얼마나 빨리 인간이 100m를 달릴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한 한계가 무엇인가 이렇게 되겠죠. Limit to something, 무엇에 대한 한계죠. 자, 그랬더니요. Sports scientists, 이 스포츠 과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주어가 동사 한다고요. 자, 그랬을 때 말한 것이 이제 여기까지네요. 자, sprinter speed, 이 스프린터의 스피드는요, is influenced, 영향을 받습니다. 무엇에 의해서요? How hard they hit the ground with their feet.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and를 기준으로 by, by 두 개 나왔죠? 그렇다면 이거 병렬이 이렇게 되겠죠? 즉, 요 두 가지에 의해서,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여러분들 볼 수 있겠죠? 병렬 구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스프린터의 속도는요, 영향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에 의해서요? 우리 how 부사 주어 동사 또 나왔네요. 얼마나, 우리 hard 하면은 세게. 얼마나 세게 그들이 hit the ground with their feet. 그들의 발로 땅을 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얼마나 많은 스텝을 그들이, 우리 take a step. 우리 take a step 하면 걸음을 걷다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걸음걸이를 그들이 취하는지, 즉 걷는지. 요 두 가지에 의해서 이 스프린터의 스피드가 영향을 받는다라고 스포츠 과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요, 이 치타는요, do not hit the ground, 땅을 차지 않아요. 근데 as hard as humans, 자, 우리 요 as as 나왔는데 이것도 중요합니다. 자, 우리 as 부사, as 명사 나왔네요. 그럼 명사만큼 부사하게 이렇게 되겠죠. 자, 명사만큼 부사하게, 즉 인간만큼 세게죠. 인간만큼 세게 땅을 밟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치타들은요, can take twice as many steps as we do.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요거 별표 치시고 우리 take a step 하면은 걸음을 걷다 그랬죠? 자, 그런데 우리 take step은 step인데 어떤 스텝이냐면요. 요것도 역시나 지금 as as. 우리 배수에 관한 표현이 나왔는데요. 자, 우리 주어가 동사 하는 만큼이죠. 자, 우리가 하는 것만큼 여기에 do는 지금 뭘 받아주고 있을까요? 바로 우리 take a step이죠. take steps. 걸음을 걷는 만큼. 우리가 걸음을 걷는 것의 근데 여기 앞에 두 배가 있잖아요. 두 배. 배수를 as 앞에다가 넣습니다. 두 배. 이해되시나요? 자, 이거 우리 twice as 형용사 명사 as 주어 동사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해석 어떻게 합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것의 두 배만큼 형용사한 명사 이렇게 가야 돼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의 두 배만큼 형용사한 명사. 얘는 결국 명사예요. 이 덩어리 전체 자체가. 즉 우리가 그러는 것의 두 배만큼 많은 걸음이죠. 얘가 이제 결국에는 요 전체의 엑기스예요. 걸음. 우리가 취하는 것의 두 배만큼 많은 걸음을 누가 취합니까? 이 치타들이 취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그들이 빨리 달릴 수 있는 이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